사천 정도 되지 않았을까. 칠월에 거의 이천만 원, 이십오 일까지 이천만 원이 넘었죠. 하루 수익이 이백만 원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거 하나로 팔백오십삼만 원, 이 영상이 하루에 막 십만 원 이상씩 계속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시장 자체가 아직 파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본은 에이아이가 다 써주기 때문에 편하게 만들 수 있죠, 훨씬. 사실 이건 에이아이가 출력하는 시간 기다리는 거 외에는 할 것도 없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신랑이 아프면 우리 집은 큰일 났다, 싸우기도 했거든요. 경력단절이 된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빚을 내가면서도 수업을 들으면서 무조건 한두 달 안에 이 빚 갚는다. <laughs> 실제로 그렇게 됐고, 신랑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줬죠. 쇼츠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댄스가 되게 필요한데 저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시니어 롱폼이 쉽다, 돈이 많이 된다. 오늘 채널을 시작해도 당장 내일도 시청 달성할 수도 있는 거고, 노하우는 프롬프트에 있습니다. 이런 걸 막 알려줘도 그대로 하지 않아요. <laughs> 사실 다 알려줘도 저는 이길 자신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밥 먹어야 되는 시간이라 가지고. 오, 오이 먹는 거야? 이야.
혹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만 삼 세, 만 육 세 두 딸을 키우고 있는 <laughs> 가정주부입니다. 오월부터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월 이천 정도 벌고 있는 라옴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아침 여덟 시인데 아, 너무 바빠 보이세요.
네, <laughs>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십 분 안에 나가야 돼요.
이거. 근데 영상 만드실 시간도 없어 보이시는데요?
예, 아, 그 낮 시간에는 거의 못 만들어요, 사실.
어, 그럼 평소에 언제 만드세요?
이 애들 재울 때 제가 같이 잠들거든요.
아,
보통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재우는데, 그러고서 제가 두 시나 세 시 사이에 일어나요.
새벽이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어떤 걸로 수익을 벌고 계신가요?
어, 시니어 롱폼 쪽에 노후사연, 인생사연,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그분들이 뭐 식사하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 전에 아니면은 뭐 청소하거나 뭐 빨래하거나 집안일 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틀어놓고 라디오처럼 듣는 그런 형식의 약간의 소설 같은 느낌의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총 수익은 얼마 정도 되시는 거예요?
수익 창출된 지가 유월 말에 수익 창출이 돼서 칠월에 바로 이천만 원 수익이 나고, 지금 팔월은 이제 이천이 조금 넘을 것 같거든요. 지금 한 사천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제가 경력 단절이 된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애들 낳고 이렇게 직장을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어, 신발 신... 잘 갔다 와. <laughs> 얼른 들어가. <laughs>
그럼 이제 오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세요?
오늘은 사실 조금 촬영한다고 <laughs> 청소를 많이 해놨는데 평소는 이게 바닥이 안 보일 정도라 가지고 막 서랍에 것도 다 꺼내고 막 이러거든요. 한 시간 동안 청소하고 집안일 하고 그러면은 열두 시 반에 첫째가 집에 오거든요. 그러니까 점심 먹고 나면 첫째 데려오고 좀 놀다가 둘째 또 데려오고.
낮 시간 동안에는 정말 영상을 못 만드시네요.
예, 제가 사실은 처음에 낮에도 이렇게 애기들 보면서 좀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둘째가 책상 밑으로 막 기어들어와가지고 <laughs> 키보드를 자꾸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 날아가 버리고 막 이러니까 차라리 그냥 낮 시간에는 그냥 애들이랑 노는 걸로 하고 저녁에 보통 밥을 먹이고 나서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그때 애들을 재우거든요. 애들 다 잠들고 저도 자고 <laughs> 새벽 두 시, 세 시 이때쯤 깨어나서 그때부터 일을 시작하는 거죠.
오디오북 소설이랑 비슷하다고 하셨잖아요.
예.
작가 일을 하셨던 게 아닌가 했는데,
아, 전혀. <laughs> 전혀 글도 못 쓰고 책을 일 년에 사실 한 권도 잘 안 읽어요. 애들 육아한다고 책을 엄청 많이 사놨거든요. 책 수집은 많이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읽을 틈이 없어요. 이렇게 피곤하니까 읽으려고 사놓고도 계속 못 읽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사람들이 다른 일을 찾아보면 이전에 했던 일 비슷한 일을 찾아보거나 그런 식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 라옴님은 좀 새로운 분야로 도전을 하신 건데 어, 왜 그 중에서도 이제 유튜브 오디오북이었는지,
예. 사실 <laughs> 이 좀 긴데 제가 작년에 롯데백화점에서 무슨 챗지피티 강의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좀 일을 안 한 지도 오래됐고 애들만 보다 보니까 챗지피티가 뭔지를 몰랐었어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전혀 모르니까 아, 무료 강의 한다니까 가보자 했는데 아, 이런 게 있구나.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을 내가 이제 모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유튜브에서 이렇게 막 찾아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무료 강의도 엄청 듣고 유료 강의도 듣고 경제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거의 빚을 내가면서도 들었죠. 처음에는 제가 쇼츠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쇼츠는 약간 짧은 시간에 임팩트 있게 뭔가를 이렇게 딱딱딱딱 편집해서 집어넣어야 되니까 뭔가 센스가 되게 필요한데 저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쇼츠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나는 그냥 롱폼을 해야겠다 하고 찾아보니까 시니어 롱폼이 쉽다, 쉽고 뭐 돈이 많이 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시니어 롱폼 중에도 되게 종류가 많으니까 해보려고 그랬는데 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연 채널이 이렇게 조회수 수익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쪽을 하게 됐어요.
그럼 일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 이유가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사실 제 이 집이 그 작년에 첫째가 초등학교 일 학년을 이제 올해 입학을 하게 되면서 이사 오는 과정에서 빚을 엄청 많이 지게 된 거예요. 한 달에 그 대출 이자가 거의 오백만 원 가까이 나왔어요. 근데 신랑이 혼자 벌고 있는데 대출 이자를 갚고 사 인 가족 생활비를 하게 되면은 사실 진짜 거의 매일 적자거든요. 매달. 주변에 자꾸 돈을 빌리게 되고 그러니까 원래 저희 애들 보내던 학원도 있었는데 그 학원도 다 그냥 끊어버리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돈을 안 벌면 큰일 나겠다. 어느 날 갑자기 신랑이 아프면 우리 집은 큰일 났다. 왜냐면 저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신랑이 아파버리면은 애들 둘을 어떻게 키워야 되나 이런 부담감이 되게 컸거든요. 이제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에 그 시니어 롱폼 돈 된다는 그 소리에 그냥 난 여기 그냥 올인하겠다 그렇게 한 거죠.
지금은 그 용기를 낸 보람이 좀 느껴지시나요?
네. 사실 처음에 신랑이랑 강의 듣는 걸로 좀 싸우기도 했거든요. 빚이 있는 상황에서 제가 그 막 비싼 강의들을 듣고 다니니까 신랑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이 되잖아요. 자기 혼자 벌고 있는데. 그래서 막 신랑이랑 좀 이렇게 다툼도 있고 했는데 내가 무조건 한두 달 안에 이 빚 갚는다 <laughs> 이런 마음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신랑이 오히려 더 저를 지지하고 조회수 잘 나오면 더 좋아해주고 그렇게 해요.
여기는 평소에도 좀 자주 오시는 데인가요?
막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집에 <laughs> 애들이 있을 때 신랑한테 맡겨놓고서 아, 오늘만 좀 봐줘라. 급하게 와서 여기서 만들어요. 제가 하고 있는 채널이 이런 류의 채널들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아들 집 가서 손녀 봐주는데 손녀가 며느리 가방을 가져오다니, 그러니까 뭐 할아버지 언제 쫓아내.
완전 막장 드라마인데요, 다 내용이?
예, 예. 좀 충격적이면서도 좀 가정 문제를 많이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사실 결이 다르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좀 남성향이 있고 여성향이 있는데, 이렇게 뭐 시아버지, 뭐 시어머니, 뭐 며느리 이런 거는 대부분 여성향이고, 남성향은 이런 거. 조폭이 나오거나 뭐 군인이 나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남성향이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근데 오디오북이라서 그런지 영상 길이가 되게 길거든요? 한 시간 넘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아니, 이거를 다 만들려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대본 쓰는 것부터 해서.
아, 어차피 근데 대본은 에이아이가 다 써주기 때문에 그냥 프롬프트만 넣으면은, 그 사실 저는 대본이 나오는 시간에 창 다른 거 열어가지고 이미지를 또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하면 시간이 좀 단축이 되죠.
아, 실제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사실 대부분 영상은 레퍼런스를 이용해서 하거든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 이 두 가지는 깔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비드아이큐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유튜브 Summary.
네.
처음에 홈에 들어가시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삼백칠십삼 브이피에이치라 그러면 시간당 조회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 시간에 삼백칠십삼 명 정도 보고 있다.
음,
그리고 평소 그 보는 양 대비해서 이 정도 많이 보는 거다. 이 몇 배수로, 한 백 배수로 많이 보는 거다. 그럼 평소 이 채널이 어느 정도 view가 나오는 채널이다.
음,
이걸 좀 감을 잡을 수가 있죠.
음.
훨씬 더 파악하기가 쉬워요. 이 썸네일도 바로 받을 수가 있어요.
아, 썸네일.
예, 썸네일도 바로 받을 수가 있고, 여기 그래프를 볼 수 있잖아요.
어, 네.
그래프가 우상향하는 거를 레퍼런스 하는 게 좋죠.
음,
그 summary 또 확장 프로그램 깔았다 그랬잖아요. 그 여기 보시면은 이 자막이 다 나와요.
네. 아, 자막이?
예, 그래서 자막을 바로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글 쓸 때 챗지피티는 좀 뭔가 생동감 있는 사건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걸 잘해요. 그래서 스토리 구성할 때는 챗지피티를 쓰고, 본문 내용을 쓸 때는 클로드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게 그대로 붙여넣기 되잖아요.
네.
그럼 이걸 가지고 근데 새로 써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내용에서 등장인물을 정리해주고 내용을 오백 단어 정도로 요약해줘. 얘가 정리를 해주죠. 어떤 내용인지 알아야 되니까.
아, 처음부터 얘한테 이거 참고해서 다시 써줘라고 하면은 다른 결과물이 나오나요?
예, 그리고 그 문제가 뭐냐면 이게 레퍼런스를 하더라도 표절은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비슷하지 않게 고쳐야 되거든요. 영상의 내용에 어떤 점이 사람들을 그 끌어들였겠다 이런 거를 파악하려고 그래도 내용을 요약을 먼저 해줘야지 되죠. 이거는 가장 심플한 버전. 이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글을 창작하려고 해. 어, 주요 인물의 이름과 직업을 모두 바꾸고 갈등의 원인이 되는 사건을 변경해서 공백 제외 오백 자 정도의 초안으로 작성해줘. 어, 이걸 오 개 챕터 분량의 소설 구조로 확장해줄 수 있다. 그렇게 해줘. <laughs>
이게 챕터 구성으로 나눈 이유가 있나요?
아, 이게 그 챗지피티도 그렇고 클로드도 그렇고 한 번에 할 수 있는 글자 수가 좀 제한이 있어요. 한 번에 막 만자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 못 하거든요.
음,
이제 다섯 챕터가 완성이 됐잖아요.
네.
요거를 그냥 복사를 해버리는 거야. 여기도 저는 클로드로 가져오거든요.
이 초안을 기준으로 챕터 일의 내용을 천자 내외로 작성해줘. 그럼 얘가 챕터 일을 다 작성을 해주는 거죠.
음.
복사를 해가지고 이게 브루에서 이제 편집을 하거든요.
아, 바로 편집으로 넘어가나요?
예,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스타일 없이 바로 시작하기, 그 다음에 다음 누르면 여기 대본을 넣으면 되거든요. 대본 넣고 다음. 이 목소리를 바꿀 수 있어요. 목소리가 스타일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성을 할 거면은 보통 중년 여성을 많이 해요. 뭐 주혜란 이 사람을 한다고 해봐요. 그러니까 이 감정이 있거든요.
네.
보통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정혜수는 손가락을 펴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게 보통이라면 기쁜.
거칠 정혜수는 손가락을 펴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러니까 이게 감정 조절도 다 되고 화난 것도 되고 다 되거든요.
음,
높이도 조절이 돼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정혜수는 손가락을 펴보며 깊.
그래서 훨씬 더 그러니까 전달력 있는, 호소력 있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음. 감정이 더 담기게 되네요.
예, 속도는 빠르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시니어 분들이 들으시기 때문에 좀 차분하고 천천히 듣는 걸 좋아하셔서 음량은 무조건 최대로 실행을 시켜버리면 비디오 생성을 시작할까요? 확인. 그럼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보통은 대본을 짜고 나면 타입캐스트라든지 이런 데로 넘어가서.
아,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시니어 채널의 특징이 시니어 분들은 막 복잡하고 화려하고 막 이런 거보다도 오히려 단순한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만들 수 있죠, 훨씬. 이렇게 챕터 하나를 하게 되면은 잠깐 챗지피티로 다시 들어가서 새 채팅을 하고 아까 그 챕터 일을 그냥 붙여 넣어버려요.
네.
<laughs> 밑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이 글의 대표 이미지를 이미지 에프엑스 프롬프트로 작성해줘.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프롬프트를 찍어줘요.
이미지 에프엑스는 어떤 툴인가요?
이미지 에프엑스가 사진을 되게 잘 뽑아줘요, 사실적으로.
아, 이걸로 썸네일을 만드는 건가요?
예, 썸네일도 이걸로 만들고 본문에 넣는 것도 이걸로 하고.
아,
만들기 누르면 또 속도도 되게 빠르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네 개를 만들어줘서 편해요. 골라 쓸 수 있어요.
아, 한 번에 네 장을?
예, 되게 빠르게 나오죠.
아, 어, 그러네요.
예, 이 중에 그냥 마음에 드는 거를 하나 좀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아까 브루로 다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그냥 삽입, 이미지 비디오, 그리고 피씨에서 불러오기, 다운로드, 채우기, 잘라서 채우기, 그리고 적용 범위를 현재 클립부터 끝까지 이렇게 하면 이걸로 다 채워지거든요. 그럼 이만큼 됐잖아요.
네, 네, 네.
챕터 일이 완성이 된 거예요. 챕터 다섯 개였잖아요. 위의 초안을 기준으로 챕터 이의 내용을 천자 내외로 작성해줘. 이런 식으로 다섯 번을 그냥 반복하시면 그러면 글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너무 편한데요?
예.
아, 근데 이렇게 툴 사용하면 편하긴 한데 이런 걸 다 돈 주고 사용하려면 너무 비싸지 않을까요?
예. 이미지 에프엑스는 공짜로 쓸 수 있어요.
아, 무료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더 많이 쓰기도 해요.
아,
사실 뭐 미드저니 이런 건 좀 비싸가지고 <laughs> 복사해서 또 아까처럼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클립 추가가 있거든요.
네.
클립 추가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 하고 이거 붙여넣기 해버리면 챕터 이가 붙여넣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챕터 다섯 개를 채운 다음에 간단해요. 그냥 내보내기 <laughs> 하면 끝이에요.
와,
이렇게 하면 이제 영상이 출력되는 거죠.
확실히 쇼츠보다 훨씬 쉬운 것 같아요.
네, 훨씬 쉬워요. <laughs> 사실 이건 에이아이가 출력하는 시간 기다리는 거 외에는 뭐 할 것도 없거든요.
네.
그냥 프롬프트 넣고 결과 기다리고.
사실상 만드는 시간보다는 좀 기다리는 시간이 오히려 더 길겠네요.
맞아요. 네, 진짜 그래요. 그리고 이게 오디오북은 딴 거보다 좀 길이가 기니까 업로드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아, 그쵸.
네. 그리고 이 사이에 보통은 썸네일을 만들죠. 썸네일은 근데 저는 거의 미리 캔버스에서 그 템플릿을 이용하거든요. 근데 제가 만들어둔 템플릿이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미지 하나 여기 넣고 여기다 글씨 크게 이렇게 박아놓고.
네. 글씨 색도 너무 화려하네요.
네, 글씨 색이 화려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 뭐지, 컬러 팔레트가 있어요. 이 채널에서 많이 쓰는 그런 글씨 색깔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원하는 색깔이 있으면은 글자 색으로 가서 여기 스포이드로 해가지고 뭐 이 색깔로 이렇게 하면은 이 색깔이 이렇게 변하는 거죠.
포이드.
썸네일도 되게 빨리 만들어요.
음,
벌써 영상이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잠깐 보여드릴게요.
한때 이 손으로 파도를 헤치고 물고기를 잡아 올리던 시절이 있었다. 세상은 달라졌다.
사실 이런 거 처음 보시면 이런 거를
음.
딸 민정의 집 안방 한켠,
본다고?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근데 어르신들은 사실 좋아하시거든요.
작은 침대와 낡은 서랍장이 전부인 공간에서
그 잔잔하게 그냥 차분하게 그냥 소리로만 듣는 거 위주로 좋아하시요. 왜냐면 시니어분들이 또 그런 것도 있으세요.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청각적으로 듣는 거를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썸네일이 중요하긴 해요. 일단 아무리 영상을 잘 만들어도 썸네일로 후킹돼서 들어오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잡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첫째로 중요한 건 무조건 썸네일. 썸네일에서 키워드를 잘 뽑아야 돼요. 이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는 것도 있고 이미지가 들어가도 할머니 얼굴 하나 들어가는 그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도 조회수가 잘 나오려면 썸네일 제목에 키워드가 되게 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퍼런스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약간 이렇게 그런 것도 방법이 있어요.
그런 거는 어떻게 하시는 편인가요?
아, 그 약간 노하우 같은 건데 그 영상을 많이 보면은 좀 깨닫게 되거든요. 비슷한 영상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 비슷한 영상들 중에서도 이렇게 키워드가 이렇게 막 나오는데 그 키워드들 중에서도 어떤 건 되게 잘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잘 나오는 키워드들을 제가 좀 많이 좀 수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써먹기도 하고. 일단 그리고 썸네일에 무조건 글씨가 커야 돼요.
네? 아, 무조건 커야 되고.
예, 왜냐면 글씨가 작으면 안 보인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글씨가 안 보이니까 아무리 좋은 키워드를 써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글씨는 무조건 크고 화려한 색깔, 그러니까 대비가 엄청 강렬한 색깔로 해야 돼요. 그래서 자주 쓰는 글꼴도 있어요.
저는, 저는 썸네일 보고 오히려, 아, 썸네일에 신경 안 쓰는 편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고려해야 될 게 진짜 많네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오히려 막 그냥 젊은 세대들처럼 이렇게 화려한 썸네일 쓰면 무조건 망해요. 그 시니어 썸네일은 화려하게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정말 이렇게 딱 골자만, <laughs> 거기에 뼈대만 잘 남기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
네, 라디오라고 하셨잖아요, 이게.
를 당기며 생각하던 살이 여전히 남아
예.
그러면 이 라디오도 인기 있는 주제가 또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주제들은 어떻게 찾는 편이신가요?
있었다. 한때 고 물고기를 잡아 올리던 시절이 있었다. 새벽 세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타고 바다로 나가던 그 시절 말이다.
아, 사실 이 소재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처음에 이 채널을 하려고 그러면 자기가 남성향을 할지 여성향을 할지 그것부터 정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작은 침대와 낡은 서랍장이 전 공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 창밖으로
그래서 일단 여성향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가정 내의 문제들, 뭐 부모 자식 아니면은 뭐 시부모님과의 문제, 뭐 이런 자식과의 갈등 뭐 이런 거를 해야 되고, 남성분들은 뭐 조폭 이야기 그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언제나 똑같은 출근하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저녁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런 식으로 딱 결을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소재를 찾아야 되는데, 소재를 찾을 때 저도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브이피에이치라고 뜨잖아요.
네.
이 시간당 조회수가 많고 그래프가 상향하는 것들, 그런 걸로 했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가 다 찾아가지고 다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신랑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줬죠.
그 남편분은 좀 개발자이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회사 다니는, 그냥 일반 회사 다니는데 신랑이 이 개월간 개발 <laughs> 무슨 학원을 다녀가지고 <laughs> 학원에서 배운 걸로 그걸 저한테 만들어준 거예요. 제가 이거 막 찾는데 좀 어려움을 느끼니까 제목도 자기가 만들었어요. 유튜브 핫파인더라고. <laughs> 되게 멋있게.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 채널 핸들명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채널들 설정을 해가지고 채널로 하고 롱폼 백팔십 초로 해가지고 최근 십 일간 영상, 그리고 최대 검색수 열 개, 그 채널마다 이렇게 열 개 정도만 검색해라. 그리고 시간당 조회수 한 육백 정도만 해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최소 조회수 이만 정도 나온 걸로 해라. 그렇게 해서 시작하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채널명이 나오고 제목이 나오고 언제 업로드했는지, 그러니까 업로드한 지 며칠 정도, 너무 오래된 것도 사실 별로 안 좋거든요.
음,
그 조회수, 조회수도 높은 게 좋지만 시간당 조회수가 이게 낮은 것은 높은 것은 구독자 수. 왜냐면 구독자 수도 알아야 되는 게 너무 큰 채널은 충성 구독자가 있어요.
아,
그래서 사실 재미가 별로 없어도 어느 정도 조회수는 나오거든요. 영상 길이랑 영상 링크를 클릭하면은 이제 영상으로도 바로 가고,
여긴 우리 아빠 무덤인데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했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죠.
박 회장은 우산을 떨어.
네.
예, 딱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것도 삼 일 전에 올렸는데 지금 십육만 회가 나왔잖아요.
와, 이러면 얼마 정도 버는 거예요?
십육만 회 정도 나왔으면은 한 백삼십만 원 벌었으려나 이분은?
영상 하나로 백삼십만 원.
예, 그럴 것 같아요. 사실 제 거는 조금 더 나오긴 해요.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조회수당 저는 수익이 좀 높은 편이라 가지고 여기 썸네일 열기 하면은 썸네일도 바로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음,
이렇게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바로 다운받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필요한 모든 거를 다 정리해놨어요.
음. 그 썸네일도 저렇게 다 다운받으면 구성 같은 걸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반영을 하는 건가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레퍼런스를 할 때 내용만 레퍼런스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썸네일도 레퍼런스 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미지의 어떤 부분이 사람들을 후킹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썸네일도 레퍼런스를 하고 내용도 레퍼런스하고 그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그 많은 채널을 다 이렇게 제가 찾아보지 않아도 그냥 한 번에 눈에 쫙 보이니까 그래서 좋죠.
유아이도 되게 직관적이라서 찾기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원래 그 노트북이 고물이었는데 신랑이 아 이제 돈 버는데 안 된다, 좋은 거 써야 된다 이래서 지금 백육십만 원짜리 사준 거야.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계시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신랑이 이제는 제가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벌기가 좀 부담스러웠나 봐요.
그게 든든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영상 하나 만드는 데는 보통 얼마나 걸리세요?
사실 아까 보여드렸지만 그냥 정말 쉽게 만들고 싶으면은 사실 한 시간 내에도 가능은 해요. 그렇게 하면은 수익이 적어지죠. 제 생각에는 한 1시간에 만든 영상만 올린다 하면은 한 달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만들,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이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항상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네다섯 시간은 만들어요.
근데 솔직히 한 달에 백, 이백이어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한두 시간만 내가지고 짧게 하고 그냥 수익을 적게 얻어가겠다 그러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일 점 일만이잖아요.
네.
근데 천 조회수당 수익이 거의 한 만 삼천 원에 가깝죠. 이거보다 더 높은 것들도 있어요. 광고주 지불 금액이 만 칠천삼백팔십구 원.
단가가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
네, 단가가 엄청 높죠.
이렇게 단가가 높은 이유가 뭘까요?
시청 지속 시간 자체가 길어요. 광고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노인분들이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되게 많잖아요. 인구도 많은데다가 그 사람들이 지불 능력이 많이 되세요. 은퇴하시고 은퇴 자금이나 막 이런 여유로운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광고주들이 비싼 돈을 내고라도 이렇게 하고 싶어 하죠.
아, 이렇게 영상 만드시면 얼마 정도 버는지.
최근 이십팔 일 수익은 이천이백만 원 조금 넘었고 유월 말에 수익 창출 승인됐거든요.
네.
요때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칠월에 처음으로 거의 이천만 원 찍었죠. 이십오 일까지의 수익이 이천만 원이 넘었죠.
와.
하루 수익이 거의 이백만 원 나올 때도 있어요.
월급을 그냥 거의 하루에 다 버는 거네요?
네, 수익 창출된 지는 지금 한 두 달째? 사천만 원 좀 넘는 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하나로 팔백오십삼만 원 찍고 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이 영상이 하루에 막 십만 원 이상씩 계속 벌어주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진짜 한 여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음,
전 대본에 힘을 되게 많이 줘요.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항상 그렇게 똑같이 넣는 게 아니라 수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사실 프롬프트 제가 여러 번 수정하다 보니까 글이 잘 나온다 하는 프롬프트가 사실 좀 있긴 있어요.
그리고 수익 창출하기까지 기간이 얼마 정도 걸리시나요?
저는 사실 좀 오래 걸렸다고 생각을 해요. 한 달 정도 걸렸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하면은 저는 처음 한 달 영상들이 되게 흑역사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아무거나 막 올리고 했는데 본질을 좀 알고 들어가면은 사실 저는 세네 개 정도로도 수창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에는 엄청 힘들었죠. <laughs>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한 달 동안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첫 영상 만들 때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어요?
진짜 제일 첫 번째 영상 만들 때는 제가 채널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몰랐었거든요. 거기 또 영상 올리는 법도 막 그런 것도 모르니까 편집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할 줄을 모르니까 열여덟 시간 <laughs> 걸려서 만들었습니다.
열여덟 시간이요?
<laughs> 지금 한 시간이면 만들 수 있는 퀄리티거든요.
와.
아, 제 채널이 사실 그러니까 이 분야에서 구독자 수도 굉장히 빨리 성장한 채널이라 가지고 예전에는 제가 막 다른 채널 레퍼런스 했다면 지금은 제가 막 재미를 위해서 창작도 좀 섞고 하는데 그런 게 이렇게 한번 올라가면은 다음날 제 채널을 따라하는 영상들이 한 네다섯 개가 와르르 올라와요. <laughs>
아, 예전에는 레퍼런스를 막 좀 따라하는 거였다면 지금은 오히려
예. 근데 지금은 제공하는 <laughs> 입장이 돼버렸어요.
그럼 그런 채널들을 볼 때 어, 나 따라잡힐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은 안 드셨나요?
아, 근데 이 시장 자체가 저는 아직도 파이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제가 들어가자마자 수익 창출하자마자 뭐 첫 달 거의 이천만 원 나고 둘째 달은 더 많이 나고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도 사실 엄청 많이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딱 보면은 사실 보여요. 아, 얘는 지금은 조회수가 안 나오겠지만 금방 성장하겠다. 어떤 채널은 아, 얘는 무조건 안 된다 이런 채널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잘 안 되는 케이스가 많고 그 본질을 딱 깨달은 채널은 경쟁이 치열해져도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음. 그런 포인트 다른 채널을 분석하면서 얻으신 건가요?
네, 저는 다른 채널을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이게 오디오북이잖아요. 썸네일로 이렇게 후킹하는 부분도 있지만 시청 지속 시간을 늘려야 되잖아요. 뭐 시니어 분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끝까지 보진 않으시거든요. 진짜 본질은 대본이에요. 제가 글을 잘 쓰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글을 잘 쓰도록 제가 프롬프트로 잘 유도를 해야죠. 프롬프트가 진짜 좋으면은 수정할 일이 없어요.
아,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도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되고 그 내용 본질적인 거를 잘 쓰기 위해서도 프롬프트가 좋아야 되고.
그러면 그런 좋은 프롬프트랑 나쁜 프롬프트는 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사실 영상을 많이 봐야지 알아요. 뜨는 영상들의 글의 구조를 어떤 식으로 짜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프롬프트에 이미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이 하는 실수들이 있거든요. 실수들을 이미 프롬프트에서 정리를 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수정할 게 없어져요. 진짜 <laughs> 제 영업 노하우는 프롬프트에 있습니다. 언제 들어왔는 시점이 중요하지 않고 오늘 채널을 시작해도 사실 그걸 알고 들어가면 당장 내일도 바로 그냥 수창 달성할 수도 있는 거고, 이십, 삼십 대 채널들보다 시니어 채널은 한 번 터질 때 좀 크게 터지고 좀 빨리 터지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좀 제대로 된 영상을 올리면 금방 수창 달성할 수 있죠.
그럼 영상 작업하시면서 이건 절대 안 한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건가요?
아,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댓글 품앗이 같은 거? 부자연스러운 것들 있잖아요. 그 자기 영상 띄우려고 지인들한테 자기 채널 알려주고 이런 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오히려 지인들한테 알려주면 그 지인들이 평소 보던 채널을 알고리즘에 파악을 해서 그 평소 보던 채널을 보는 사람들한테 제 피드를 뿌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안 보겠죠. 관심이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제 채널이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본질에만 <laughs> 집중하세요. 아, 그리고 저는 뭐 요새 뭐 에이아이 완전 자동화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 분야에서는 절대 에이아이 완전 자동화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왜요?
사실 글 제일 잘 쓰는 에이아이라고 하는 애들도 하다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글을 쓸 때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휴먼 터치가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에이아이로 완전 자동화를 해버리면 형편없는 <laughs> 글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미지도 완전 자동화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되게 부자연스러운 게 많이 들어가요. 사람들이 좀 반감을 가지기가 쉽죠. 그러니까 시니어 분들의 심리를 좀 파악해 가면서 하는 거랑 그거 없이 정말 에이아이 완전 자동화 하는 거랑 되게 달라요, 결과가. 제가 보기에는 완전 자동화로는 수창 달성하기도 힘들 거라 생각해요.
이제 막 이 분야에 뛰어든 분들이 계실 텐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다른 채널을 많이 봐야죠. 성공하는 채널들이 약간 이런 결이다. 그게 어떻게 다른지를 분석해 나가는 거예요. 나중에 자기가 만들 때도 아, 그런 식으로 성공하는 것들은 그런 식으로 만들었지 하고 만들게 되죠. 프롬프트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를 알게 돼요.
처음에는 저는 브루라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일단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어. view가 계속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사실 처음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지쳐서 나가 떨어지거든요. 그 나가 떨어져 가면서도 내가 왜 망했고 저 사람은 왜 성공했는지를 계속 분석해서 이거를 수정을 하게 되면은 아하는 진짜 그런 모먼트가 와요. 그 포인트를 딱 잡아야 돼요.
그럼 시니어 롱폼 운영하시면서 혹시 이걸 다른 분들에게도 좀 알려주신 적이 있나요?
좀 제가 이 채널 운영하는 걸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자기 채널을 좀 봐달라, 되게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안 나온다 이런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많이 알려드렸어요, 사실.
근데 메일이 먼저 온 거예요?
예. 이렇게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막 이런 식으로 쫙 알려드렸거든요.
음.
이분이 그런 거를 전혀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다 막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테크닉만 있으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이게 성공 포인트가 정말 명확하거든요. 몇몇 가지 성공 포인트가 있는데 그걸 모른 채로 단순히 테크닉만 알고 시작을 하시면은 매일매일 올려도 view가 잘 안 나올 가능성이 크죠. 사실 다 알려줘도 저는 그 이길 자신이 있거든요.
유튜브 시작하시고 나서 좀 어떤 점이 가장 많이 바뀌었나요?
자신감, 자존감 이런 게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좀 일을 안 한 지 오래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이게 자기 효능감이 엄청 떨어지고 밖에 나가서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됐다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남편이 잘못되면 우리 집안은 굉장히 큰일 난다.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이 되게 컸는데 이제는 아 무슨 일이 생겨도 그 자신감 때문에 되게 안정감이 많이 생겼어요. 첫째가 미술학원을 한 번도 못 보냈거든요. 이번에 처음 미술학원 등록해서 보냈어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롱폼 운영은 어떤 분들에게 조금 더 효과적일까요?
쇼츠처럼 빠르게 빠르게 변하는 소스 찾을 때도 뭐 유행이라든지 막 이런 걸 많이 따라가야 되고 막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때그때 어떤 게 핫한지 이런 것도 계속 귀를 열어두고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러니까 저처럼 <laughs> 좀 일상에 막 치여가지고 막 그런 걸 따로 찾아보고 막 이런 게 되게 부담스럽고 이런 사람들, 그리고 작업할 때도 막 이렇게 편집을 짧게 짧게 막 급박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안 맞는 분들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니어 채널이. 사실 뭐 에이아이 그냥 프롬프트 넣으면은 그냥 쫙 나올 때까지 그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뭔가 이렇게 하나 루틴이 딱 정해지면 그거를 끝까지 진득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좀 그런 끈기가 있는 분이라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반대로 어떤 사람은 라옴님의 노하우를 배워도 성공하기 어렵다고 보시나요?
좀 자기 생각이 강한 사람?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걸 막 알려줘도 그대로 하지 않아요. <laughs> 이게 좀 안 되시는 분들 어떤 식으로 해라 이렇게 알려줘도 꼭 자기 생각을 집어넣더라고요. 거기다가 자기만의 식으로 다시 해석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라옴님은 전업이시잖아요.
네.
유튜브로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아요. 부업을 할 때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시간 투자할 수 있다고 하면 한 월 얼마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 카테고리가 큰 채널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영상을 두 개 올리기도 하고 보통은 일 일 일 영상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하루에 두 시간 정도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 두 시간을 퀄리티 낮은 걸로 그냥 대충 뽑아가지고 한 달에 삼십 개의 영상을 올리는 것보다 그 두 시간을 나눠가지고 뭐 이, 삼 일에 영상을 하나를 만들면은 그러면 네 시간, 여섯 시간을 영상 하나에 투자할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 삼 일에 하나씩 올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은 시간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매일매일 그냥 무조건 올려야 된다 이런 생각보다는 퀄리티를 좀 높여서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여섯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그렇게 올리게 되면 제가 수익 내는 것처럼 월 이천 아니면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옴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그 지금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 채널 하나를 좀 중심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좀 알바생을 <laughs> 고용을 해서라도 채널을 늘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 노하우를 좀 적용을 하면은 저는 월 천 이상은 무조건 <laughs> 나올 자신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차라리 알바생한테 얼마를 주더라도 다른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고.
십 년 뒤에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저는 좀 가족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라 가지고 제 딸들이 저를 엄마는 되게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 살고 싶어요. 딸들도 나중에 커서 언젠가 좀 힘든 일을 겪거나 이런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아, 엄마도 마흔 중반에 정말 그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뭔가 다시 시작했는데 잘 돼가지고 열심히 살았었다. 나중에 정말 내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도 언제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주고 싶어요.
오늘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쇼츠랑 롱폼이랑 정말 메타가 많이 다르다는 걸 느꼈거든요.
음.
롱폼 운영하시는 거, 프로세스, 뭐 썸네일, 어느 사이트를 이용하시는지 그런 걸 다 알려주셔가지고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고 어, 괜찮으시다면 저희 휴먼인사이드 채널 응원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포기하지 않으면 저처럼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다 성공하실 수 있으니까요. 힘내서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휴먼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laughs>